네, 안녕하세요. 서울 광염교회의 이헌택 목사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청년 53교구의 박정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야, 얼마나 더 잘해야 돼? <laughs> 아, 불편해. 아, 불편해.
아니,
아니, 어떻게 늘 격양돼 있어요. 편안하게 해, 편안하게.
아, 예. <laughs> 예, 선배님.
아, 참 힘들지만 또 하나님 주시는 은혜 누리면서 잘 보냈습니다.
단답형으로
야, 얼마나 더 잘해야 돼?
사실 계속 현장 예배만 드리다가 이제 온라인 예배로 전환이 되면서 뭔가 현장에서만 느낄 수 있는 은혜나 감동은 떨어졌었던 것 같고, 근데 코로나랑 같이 생활하게 되니까 현장 예배 나와서 예배도 하고 교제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훨씬 더 무언가.
편안하게 해, 편안하게.
아, 예. <laughs> 예, 선배님.
2020년부터 이제 코로나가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났는데, 그때 교회가 한 일이 예배 장소를 가정으로 같이 정하면서 덕을 지키는 가운데 영과 진리로 주님 앞에 드리는 예배이기 때문에 그 당시 상황에서 가장 좋은 선택이 되고 훌륭한 표현이 담긴 결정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예배당이 아니다 보니까 조금 집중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어려운 부분도 확실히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는 유튜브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들을 수도 있고 원하는 때에 언제든지 볼 수 있었으니까 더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많이 멈추게 됐었죠.
이제 순모임이나 그래서 그런 모임에 대한 것들이 다 멈춰졌던 것 같아요. 네. 우선은 이제 바이블 칼리지를 영상으로 송출하기로 하면서 교역자들이 굉장히 바빠졌습니다. 완전히 구현시키는 어떤 1시간짜리 강의를 만들어야 했기 때문에 목사님들이 많이 바쁘셨다는 것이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자료를 찾아서 미리 다 덧붙이는 작업이 있었고요. 장점은 말씀드린 것처럼 그게 자료로 일단 남아서 성도님들이 나중에 이제 공부를 할 수 있는 어떤 기록물로 남는다는 점이 최고의 장점이고, 질문이나 혹은 소통의 부분에 있어서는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특히 우선 제가 많이 안 만들었는데. <laughs> 우선은 어렵지만 이것이 이 시대에 적응해야 하는 일인가 보다. 사실은 정말 당황스럽고 저는 그런 것에 대하여서 좀 잘하는 편이 아니었기 때문에 좀 마음의 어려움도 사실 좀 겪었습니다. 그런데 그걸 하면서 또 기뻐할 청년들 때문에 힘들지만 했던 기억이 납니다. 편안하게 해, 편안하게.
아, 예. <laughs> 예, 선배님.
가장 여름에 큰 사역이 이벤트가 선교였는데 하지 못하고 지나가서 아쉬움이 컸고, 내년에는 갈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좀 들었었던 것 같아요.
언젠간 끝나겠지에서 조금씩 일단은 지금 상황에 충실하자 이런 마음으로 계속 가게 됐던 것 같아요.
그냥 당연하게 내년에도 선교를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못 가게 되니까 처음으로 뭔가 교회 행사에 대한 소중함을 깨닫게 된 것 같아요.
당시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운 나라들은 더 식량난이 심해졌는데 생명의 쌀 구제를 굉장히 활발하게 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우리 발길이 닿지 못하는 곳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에서는 우리가 할 수 없으나 또 하나님 주신 재정으로 할 수 있는 많은 일들을 했던 그런 부분들을 기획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이 계기를 통해서 하나님을 전하는 데도 사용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별히 한국교회가 함께 주님 앞에 나아가는 일, 예배하는 일을 돕기 위하여서 한 번에 좀 구입하기에는 부담이 되기 때문에 교회에서 일부 지원을 하는 그런 식을 통하여서 코로나 가운데서도 참 하나님의 사람들이 온전히 예배하는 일을 섬기는 것에 서울광염교회가 참 열심을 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뭔가 우리가 직접적으로 행동하진 못해 한국교회를 도울 수 있는 일에 이렇게 동참할 수 있어서 감사했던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잘하지? 편안하게 해, 편안하게.
아, 예.
<laughs>
<laughs> 예, 선배님.
2021년에 이제 교회에서는 모든 것을 다 온라인으로 대비할 수 있도록 다 프로그램을 진행했고, 그리고 차 한 잔과 함께하는 복음도 기억이 나는데요. 담임 목사님과 함께 제한된 환경이었지만 그것도 친교실에서 같이 교역자들이 힘썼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청년부를 이제 제 목회하는 입장에서는 개인적인 심정으로 좀 멀어질까봐 걱정되는 부분이 많이 있었고요. 이제 온라인으로 수련회를 진행하기로 최초의 온라인 수련회를 기획을 하였고, 어떤 어려움들이 계속 지속적으로 좀 발생했지만 또 하나님 주신 은혜 가운데 계속 해왔던 그런 기억도 있습니다. 구제 선교 장학에 30% 이상의 재정을 쓰는 일이 어떻게 진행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요. 하나님은 역시나 우리가 생각지 못한 길을 열어주시고 교회를 통해 아름다운 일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좀 대표적인 예로 이제 성경을 제작해서 보낼 수 있는 그 사역에 이제 우리 교회 재정이 흘러감으로써 참 코로나 기간 가운데서도 성경을 통한 선교를 할 수 있게 된, 하나님은 우리가 역시 생각하지 못한 길을 열어주시는데 이 성경 반포 이 사역은 지금도 그분들이 진행되고 있는 것이 참 하나님 은혜인 것 같습니다.
저희는 성경책을 이렇게 접하는 일이 사실 쉬운데 그런 일도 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도 들었고, 이렇게 성경을 통해서 선교의 일원으로 사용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2022년은 주고 주고 또 주는 해로 지어주셨는데, 본격적으로 with 코로나 시대로 진입한 2022년을 하나님이 감당할 수 있게 해주신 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교회 사역에도 열린 것들이 좀 생겼던 것이 좀 기억이 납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어떻게 해요?
아우, 전 이러고 살아요.
여기 집이죠?
이지.
아유.
그것도 물난리 맞고 또 물난리.
그러니까 2년 전에 물 난리 나가지고 왔었는데 또 이렇게.
예. 아우.
여기가 출입문으로 들어가면 여기가 거실이고
거실이고 저희 엄마 방이고.
여전히 나를 돌보시고 나를 이끄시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심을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이곳에 이
Nagyon hálásak vagyunk a mindenható Atyának, ami hála neki az erőért, a lelkesedésért és minden segítő kézért.
가는 길에 문제가 생기지만 결국은 잘 도착했어요. 지금은 무카체보에서 이렇게 다리 시끄러워요.
Слава тобі, Боже, що доїхали вже нарешті. Довгождана машина, ми чекали дуже довго. За що купити, бо не працюють. Плануємо завести на гарячі місця.
라고 얘기해주면 가장 아름다울 것 같아요.
다시 할까요?
네.
원하는 답이 있어. 말을 안 해줘. 그러니까 내가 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거 넣어야지 이렇게 얘기하는.
두 번 얘기하지 않나요?
편안하게 해, 편안하게.
아, 예.
<laughs>
<laughs> 예, 선배님.
일단 2022년에는 참 식당이 열린 부분이 저에게 의미 있는 사건으로 다가왔는데요. 그 이유가 예배가 끝나고 식사 교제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소망이 되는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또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예배하는 또 장소로 삼으셨을 뿐만 아니라 성도들이 함께 교제함으로써 주님의 가족으로서 우리가 하나 되는 그 경험을 누리게 하셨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부분을 친히 여시겠다라고 참 선포하는 부분처럼 느껴서 참 그런 부분이 의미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인원 제한 같은 것이 다 해제가 되면서 못 만났다가 만나니까 서로에 대한 소중함도 좀 더 느끼고 예전처럼 사람들과 교제하고 소통할 수 있는 것이 정말 감사하게 느껴졌습니다.
참 잘해.
내가 불렀어. 편안하게 해, 편안하게.
아, 예.
<laughs>
<laughs> 예, 선배님.
하나님 앞에 뜨거워지고 함께 모이는 일이 참 기쁘다는 회복의 감정을 저에게 주셔서 7월에 청년부 사역자들끼리 모였을 때 한번 재미삼아 던진 말이었어요. 우리 함께 가보면 어떨까? 누가 던진 그 한마디에 두 달 전부터 진행이 시작되었고요. 모두 모여 이제 찬양도 하고, 그때 많이 실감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이 진실로 우리 삶을 또 열어주시는 해로 삼으신 것이 맞구나. 청년들도 저도 그렇게 많이 느꼈던 때였습니다.
정말 그 안에서 그 세대를 뛰어넘는 그런 열정으로 같이 찬양하고 예배하고 그런 모습들을 정말 너무 오랜만에 같이 경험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 그리고 정말 그 2박 3일이 너무 짧게만 느껴질 정도로 너무 또 잘 준비해 주시고 또 모든 청년들이 잘 즐길 수 있어서 그렇게 탈 없이 감사하게 잘 다녀왔던 것 같습니다.
교구, 작년 교구에서 국내 전도로 가는 일도 있었는데요. 7교구, 9교구, 13교구 이렇게 이제 세 교구가 강원도 지역으로 함께 국내 전도를 떠났습니다. 코로나 기간이라 그 지역 주민들이 또 부담스러울 수 있는 부분들이 있었을 것 같았는데, 이분들이 너무 감동의 현장을 다녀오셨구나. 오히려 하나님은 크게 부어주신 것을 좀 보고 저의 마음에도 감동이 많이 왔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어떻게 보면 제한되었지만 비전성취 축제를 진행하였습니다. 참 하나님이 여전히 코로나 가운데서도 신실하게 일하고 계시고 참 열매 맺는 일을 하고 있구나. 하나님의 나라는 여전히 확장되고 있다는 감동을 느꼈을 것 같습니다. 예수 생명축제가 이제 활발하게 다시 또 이루어지고 거기에 또 연장선상으로 성탄을 기념하는 이 행사들이 참 너무나 좋았던 것 같습니다. 따뜻함을 함께 누릴 수 있어서 행복했던 날들이었고요. 주일학교 성탄 발표회 같은 경우에는 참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귀한 한순간이구나. 함께 기뻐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 하나님이 지금 아이들이 자라나는 그 일을 허락하시고 또 이제 모이게 하시는구나. 마지막으로는 성탄 칸타타 2열에서 직관한 사람의 입장에서 너무나 감동적인 목소리였다는 것을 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2022년을 잘 또 주님의 은혜로 마무리한 것처럼 이제 하나님의 뜻대로 선하고 순조롭게 이뤄가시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천국이 내 삶이 되는 해, 그 이름처럼 여러분들의 삶이 천국이 되는 그 은혜가 있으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됐어요?
아, 나 어떻게 나올지 너무 걱정돼. <laughs> 나 지금 이미 걱정되고 있어. 아, 부끄럽네. 큰일 났다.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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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잘했어.
아우.